Hello everyone만 들어도 몸이 쭈뼛서는 그 경험 있으신가요? 혹은 나와 맞지 않은 수업으로 재미없는 영어를 배우셨나요? 그런 분들을 위해 영어를 체계적으로 또 맞춤형으로 관리하고 가르치는 고수가 있습니다. 학생들의 목표 달성을 위해 맞춤 강의를 진행한다는 고수, 영어를 잘하도록 돕는다는 그 현장으로 Let's go!
모든 부모의 고민이라는 우리 아이 영어 교육. 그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아이들 영어 교육을 삼십 년 넘게 하고 있는 최윤빈입니다.
영어 교육의 최윤빈 고수를 소개합니다.
저희는 초등학교 학생들과 중학교 학생들이 다니고 있는 학생 수가 백 명 좀 넘게 다니고 있는 학원이고요. 지금은 영어 원서와 내신을 융합하는 일 대일 튜터도 같이 하고 있고요.
이 밖에도 수업 목표에 맞춘 여러 가지 교육 방식이 진행된다는데요. 그 현장을 바로 찾아가 봤습니다. 영어 수업이 한창인 이곳, 고수의 강의엔 특징이 있다고 합니다.
영어 원서 기반으로 하는 수업이고요. 아이들마다 일 대일 맞춤으로 해서 각자의 커리큘럼대로 수업을 진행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는 원어민 기반으로 수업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가끔씩은 힘들어할 때가 있어요. 그때는 아이들의 이해를 도와주기 위해서 제가 도와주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원어민 강사가 수업을 진행하는 동안 고수는 틈틈이 학생들을 챙기는데요.
단어가 헷갈려요.
어, 이거는 단어가 아니고 숙어야. Filled with는 뭐뭐로 가득 차 있다. 오케이?
네.
Do you understand?
Yes.
자세히 보니 교재도 조금 달라 보이네요.
미국에 있는 학생들이 읽는 똑같은 원서 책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책으로 영어를 접했었을 때 가장 살아있는 영어를 어, 배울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영어 원서를 통해 실생활에 활용되는 영단어를 배울 수 있답니다.
원서를 읽고 그 북리포트를 쓸 수 있다는 게 좀 책 정리도 되고 좋아요. 원장님이 섬세한 부분도 잘 가르쳐 주시고 머릿속에서 정리가 잘 됐어요.
그렇게 수업이 끝난 후에도 고수는 여전히 분주한데요.
한 학생에 대한 지난 수업에 대한 것을 에이아이로 분석하고 난 다음에 어, 문법을 만들고 있습니다. 학원 자체적으로 프로그램을 개발했고요. 지금 현재 단계에서 취약한 문법 문제 한 다섯 문제를 추출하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위한 다섯 문제를 만들어서 선생님이랑 같이 문제를 풀고 있습니다.
예. 저 요즘 클래스 카드 단어가 너무 힘들어요.
우와, 얼마나 힘든데.
지금 저 다크서클 다 내려왔어요. 지금 여기까지.
클래스 카드를 좀 봤는데, 응, 문장 이런 것들이 좀 부족하거든.
네.
응?
어,
그러니까 문장 같은 걸 조금 더 해줘야 되는데 선생님한테 사탕 두 개 주라고 할게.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사탕 두 개 먹고 다시 당분을 채운 다음에 하고 가자.
네. 네, 감사합니다.
응, 그래. 어, 저희는 늘 항시 학생의 단어 시험을 보고 나서 어머니한테 항시 기록을 보내고 있거든요. 그래서 늘 기록을 보고 있습니다. 보니까 처음에는 일곱 번 만에 합격하고 그랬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지금 열세 번 만에 합격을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학생이 힘들어하는 게 보여서 상담을 진행하게 됐습니다.
교육부터 상담까지 고수가 하는 이유가 있나요?
학생들이 제일 중요한 건 동기부여거든요. 그 다음에 늘 애들이 항상 잘할 수는 없기 때문에 늘 저희가 데이터 분석을 하면서 단어나 여러 가지 공부를 할 때 힘이 되고자 늘 정기적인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문장이 좀 어렵고 잘 이해가 안 되는 것이 많아서 선생님한테 물어보러 왔어요. 원장님께서 부족했던 점을 말해주시고 그걸 고치면 좋겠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힘내서 공부해야겠죠, 이제.
Hi, oh, how are you?
Some of the Baymax has rocket boosters and some of them are in a car.
아니, 이 친구들은 갑자기 왜 찾아오는 거예요?
어, 그냥 가끔씩 이렇게 찾아와서 어, 저랑 같이 얘기를 해요. 영어로 말하는 걸 너무 좋아해요. 그러니까 저희 학원이 이제 원어민 시스템이 기반이다 보니까 영어를 이제 모국어처럼 자연스럽게 말을 하고 있어요.
처음에는 긴장됐지만 지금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게 됐어요.
영어로 말하는 거 재밌어요?
Yes, it is fun.
영어 교육에 언제나 진심이라는 고수.
제가 호주 유학을 갔다 온 다음에 어, 자연스럽게 저희 어머님이 잠깐 한국에 있는 동안에 어, 학원 강사를 좀 해봐라 라고 해서 이제 학원 강사를 하게 다, 되다가 여기까지 오게 된 거예요. 사실은 애들을 가리키면서 이제 보람도 많이 느꼈고 애들이 그 성장해가는 모습이 되게 아름, 되게 이뻤어요.
단순한 교육을 넘어 학생들이 영어를 잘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고 싶었다는데요. 때문에 학생들이 배울 교재 하나에도 고수의 정성이 가득합니다.
제가 만화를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지식을 공유를 위한 애니메이션 교육 채널이에요. 이 공유 채널을 통해서 우리 학원의 고유의 아이엘 프로그램의 교재를 만들고 있습니다. 앞으로 고등학교 가서도 사회에 나와서도 직접 써먹을 수 있는 그런 실력이 될 수 있는 교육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관심을 갖는 주제에 대해 보고 듣고 쓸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준다는데요.
확실히 그냥 책 보고서 배우는 것보다는 영상을 계속 돌려보고 그림도 같이 볼 수 있으니까 더 기억에 잘 남는 것 같아요.
비동사 플러스 동사, 이제 비동사 잊지 마세요. 비동사는 주어에 따라서 am, is, are, was, were 그거 다 바꿔주시고요.
각자 이루고자 하는 목표에 따라 교육 방식도 달라진다고 합니다.
원어민 선생님한테는 발음을 배울 수 있어서 좋고 내신반에서는 기본적인 문법이나 reading을 도와주니까 효과가 좋아요.
그날 오후. 어? 학생이 혼자서 무언가를 하고 있네요.
Ice streets were mainly enjoyed by the Rome Italy.
지금 뭐 하고 있었어요?
저 speaking, reading 복습하고 있었어요. 하니까 확실히 원어민 선생님들이랑 말할 때 더 착오 없이 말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스스로 영어를 익히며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교육 과정입니다. 학생들이 영어를 즐길 수 있도록 맞춤 환경을 제공하겠다는 고수.
초등학교, 중학교 학생들이 저희 학원의 시스템을 잘 적응해서 고등학교 올라가서 자기의 꿈을 잘 이루고 더 나아가서 글로벌 인재가 되도록 교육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최윤빈 고수의 일 퍼센트의 비밀은 맞춤형 영어 교육 과정입니다.